그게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내 거 링크 타고 가입하면 그분한테 5,000원 주고 저한테도 줬어요.
그걸 못했네.
근데 그거를 제가 한번 올려가지고 300만 원 벌었어요.
아로미님, 가장 쉬운 부업, 수익률 다 떠나서 가장 쉽고 가장 시간이 적게 드는 것 어떤 게 있을까요?
솔직히 그거는 만보기 걷기 아닐까요?
<laughs> 만보기, 네.
만보 걷기, 앱테크. 이거는 딱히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.
저도 사실 앱테크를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한때 <laughs> 남편이랑 같이 했었는데 캐시워크 하면 이거 보셨을 거예요. 자동으로 걷는 거. 핸드폰을 설치해두면 자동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
하셨어요, 그거를?
했죠?
대박인데?
<laughs> 그래서 제가 한 3대까지 설치를 했어요.
어머.
근데 <laughs> 배보다 배꼽이에요. 설치하는 그 기계 사야 돼요. 핸드폰 다니까 보조 배터리 달아야 돼. 중간중간에 한 번씩 눌러줘야 돼. 이거 나중에 제가 한번 남편이랑 같이 출연해가지고 한 번 더 다룰게요. 이거 앱테크.
보여주세요. 그 기계 산 김에 그거 보여주세요.
그거 제가 나중에 이미지 여기 띄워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진짜 실제로 보여주세요, 진짜.
<laughs> 다음으로 저는 또 궁금했던 게 가장 독특한 부업 뭐가 있을까요?
최근에 인터뷰했던 분인데요. 메타버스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그 게임 그 가상의 이름도 잘 정리가 안 됐어. 아직도 이해를 잘 못했어. <laughs> 게임 캐릭터의 옷을 만들어서 파는 일을 하시는 분이 되게 독특했어요.
네.
우리 동년배로 따지면은 싸이월드의 그 옷 있잖아요. 미니미의 옷을 만들어서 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온라인 디자이너네요.
네, 온라인 그 의류 디자이너.
그것도 상당히 독특하네요. 저는 좀 기억에 남았던 게 아까 앱테크 잠깐 언급드렸는데 그중에서 AI 교육하는 앱테크가 있어요.
어머.
AI가 내 말을 제대로 타이핑을 치는지 혹은 내가 이렇게 A4 용지에 제 발 사진을 하나 찍으면 발 사이즈가 얼마인지 측정할 수 있는 기본 자료를 주는 거예요. 근데 그렇죠.
빅데이터를 주는 거구나.
제가 제공을 하는 거죠. 그래서 30대 여성 입력하면 30대 여성이 이 단어를 읽고 문장을 하면 이게 500원. 너무 좋죠.
응.
근데 비싼 게 뭐냐면 헤어스타일이 진짜 비싸요. 왜냐면 제 얼굴이 나와야 되거든요. 10,000원. 근데 앱테크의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.
어, 뭐예요?
궁금하시죠?
네.
앱테크의 핵심은 추천인 제도입니다. 추천인 제도가 핵심이에요. 제가 그거를 한 일주일 했는데 제 추천인을 아이디를 받고 아로미님이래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로미님 아이디를 받아서 또 누군가 이 앱을 시작해. 나중에는 내가 앱테크를 하지 않아도 수익이 들어오는 그게 앱테크의 핵심이에요, 사실.
그게 어떤 앱이었어요?
캐시 미션이었습니다.
응, 응.
지금 최근에는 로그인 안 해서 모르겠는데 각종 미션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선착순이에요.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해도 제 거 아이디로도 하고 남편 아이디로도 하고 했는데 나중에는 광클해야지 할 수 있어. 거기도 블루오션이 돼버린 거죠. 하지만 이런 어플이 지금에도 계속 생겨나고 있으니까 선진입해야 꼭 지점에 설 수 있습니다.
응. 마켓컬리에서도 친구 추천인 아이디를 넣으면 5,000원이 들어오고 그 친구한테도 5,000원 가고 나한테도 5,000원 가고 이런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
저도 그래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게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내 거 링크 타고 가입하면 그분한테 5,000원 주고 저한테도 줬어요.
그걸 못했네.
근데 그거를 제가 한번 올려가지고 300만 원 벌었어요.
<gasps>
근데 그 네이버 플러스 포인트는 네이버 쇼핑에서도 쓸 수 있거든요.
그래서 300만 원으로 요긴하게 카메라도 사고.
뭐든 처음에 남들이 하지 않을 때 안 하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선진입해야 됩니다.
<laughs> 네. 네.
자, 마지막 질문으로 나는 이거 워킹맘이나 육아맘에게는 추천하지 않는다 하는 거 계신가요?
추천하지 않는다? 먼저 얘기하세요.
저는 부업하면 사실 가장 먼저 검색하는 게 알바거든요. 왜냐하면 다른 지식이 없어. 내 몸을 쓰는 거 말고 생각을 못해. 그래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이런 데 검색을 하거든요. 근데 전 이거를 육아맘들에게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시간이 들어가요. 우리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간다? 그러면 괜찮을 것 같잖아요. 일단 기본 시급 받아요. 내 전공을 못 살리니까. 나의 가치 상승이 일어날 확률이 매우 낮아요. 만약에 내가 나중에 뭐 차릴 거라서 배운다. 그건 예외고요. 만약에 부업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 하시면은 큰 수익을 벌려면 사실 2교대 야간 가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실제 갔다 왔습니다. 왜냐? 첫 번째 이유, 애들이 잘 때 내 시간이 생기니까.
<laughs>
정말 너무 단순하죠.
슬프네.
네, 근데 그것도 2교대면 12시간을 일해야 돼요.
그니까. 애기들 깨어날 거 아니에요.
어린이집 갔을 때 자고 애들 잠들면 일어나서 출근하고, 대신에 그 육아 도우미 선생님도 조금 이용하고 남편한테도 쓰고 해서 약 한 달 반 정도 일했는데 한 달에 실수령이 450? 근데 코로나 걸려서 한 2주 못했어. <laughs> 아쉬워요. 그래서 나 450밖에 못 벌었어.
코로나 맞박도 450만 원이었네.
근데 이게 진짜 살면서 한 번 정도 내 시드머니를 바짝 땡겨서 사업자금 내 이걸로 창업하겠다 그럼 추천하지만 워라밸 포기하셔야 됩니다.
그치.
우리 아이 자는 것밖에 못 봅니다. 평생에 한 번 정도. 그리고 그거 하고 나면 웬만한 건 쉬워요. 아, 블로그? 내가 컨베이어 벨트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쓰고 싶을 때 모니터 보는 건데 진단키트는 내 마음대로 못해요. 그냥 컨베이어 벨트 속도 맞춰서 막 해야 돼. 너무 힘들고, 그리고 남편이 슬슬 지치기 시작하면 <laughs> 저는 그때 그만뒀습니다. 남편이 너무 힘들어 얘기하길래 오케이, 이까지만 벌고 끝, 이렇게 마무리하고 지금의 직장으로 다시 돌아왔죠.
저는 좀 비추천하는 게 요즘에 이제 부업이나 온라인 재택이나 투잡이나 이런 거를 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져서 검색을 해봤거든요.
그렇죠.
근데 불법적인 게 되게 상당히 많더라고요.
불법적인 거요?
예를 들어서 진짜 다단계인 거야. 그래서 내 투자금이 엄청 들어가.
<gasps> 아, 초기 자본.
네, 초기 자본이 엄청 들어가는데 그분들은 통장 인증하면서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
아,
막 이러면서 현혹하는 막 그런 진짜 많아요.
그 블로그에 그런 거 진짜 많이 봤어요.
그럼 저는 예전에 막 가난한 주부였는데 막 이러면서 막 구구절절하게 막.
와. <laughs>
근데 그런 거 속지 마세요. 그 돈 투자라고 많이 얘기하는 것들은 좀 거르셨으면 좋겠고, 돈 투자 안 하고도 내 부업이나 투자 할 수 있는 거 많으니까 좀 제대로 된 정보를 찾으셔서 조바심 내지 마시고 한탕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절약부터 좀 시작을 하시고 이렇게 좀 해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사실 이거 말고도 돈 벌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해요.
네.
그런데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서야 할 걸, 껄껄껄 껄무새가 되어 있는데, 적어도 지금 이 채널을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아로미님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껄무새가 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.
이것저것 해보셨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후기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좋은 생각입니다. 제가 실제 해보고 <laughs> 시행착오를 겪었던 거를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들은 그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쉽게 가십시오. 쉽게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 네, 그럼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